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본문의 말씀 이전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 옛날 푸른 잔대바도에서 굶주려 있었던 남자 장정만 오천 명, 여자 어린아이 노인까지 합치면 이만여 명이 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적인 현장이 기록이 되고 난 이후에 바로 그 많은 군중들이 환호성을 외치고 이분이 우리의 메시아다, 이분을 우리의 왕으로 삼자, 이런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 그 모든 군중들을 다 흩어 보내시고 이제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시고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밤중에 제자들이 그 바다를 건너가는 과정 속에서 여기 성경은 물결이 이루어졌다, 풍랑이 일어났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물결이라는 풍랑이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바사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것은 죽을 지경에 이르는 시련을 가리켜서 이 물결, 풍랑, 파도 이런 단어를 성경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직전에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에서 그 외치던 그 군중들의 외침이 직전에 생생하게 들려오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이 제자들은 바로 죽음에 직면하는 아주 무서운 시련과 풍랑 앞에 이들은 당면하게 된 것입니다. 죽음의 파도가 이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를 향해서 몰아쳐 왔습니다. 조금 전의 상황과는 전혀 다른 이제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이 제자들 앞에 닥쳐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많은 고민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많은 걱정과 염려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 마음을 주저앉게 만들고 또 좌절하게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수십 가지의 문제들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또 감당하기 어려운 수없는 문제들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문제와 염려와 걱정거리를 한 방에 다 없애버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의사 선생님이 내 몸을 진단을 하시고 진단병을 내리시기를 당신은 암 말기입니다. 암 사기입니다. 이렇게 한마디만 딱 내려버리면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걱정거리, 근심거리, 염려거리가 한 방에 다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왜냐하면 이 죽음이라는 직면 앞에서 이런 모든 문제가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사소하게 모든 것이 지나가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제자들은 지금 죽음의 직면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앞에 경험했던 그 흥분됐던 그 모든 시간들은 다 없어져 버리고 이제 사느냐 죽느냐는 이 상황 속에, 이 현실 속에, 이 사실 앞에 부딪혔을 때 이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닌가, 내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닌가, 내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닌가, 여기가 내 인생의 마지막이 되는 것이 아닌가, 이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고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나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꼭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고난과 역경의 파도와 풍랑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 여러분이 처하고 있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 다가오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눈 속에 눈이 열려서 이것을 봐야 됩니다. 이것을 영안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 주님이 나에게 다가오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신다는 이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뚜벅뚜벅 걸어서 이 풍랑과 파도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다가오고 계셨습니다. 그것을 먼저 베드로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 주님이시다. 주님이 다가오고 계신다. 주님이 그런데 물 위를 지금 걷고 계십니다. 아, 주님이시면, 지금 나에게 다가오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시면 나를 좀 명해서 나도 좀 물 위로 걸어가게 좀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주님께서 베드로를 바라보시면서 나에게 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베드로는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물 위로 걷기 시작합니다. 한참 걷다 보니까 내 옆에 있는 현실과 상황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전히 풍랑은 넘실거리고 있었고 여전히 물결은 사납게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현실은 암담했습니다. 이것을 보는 순간 베드로가 그 물속에 쏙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 그 빠져드는 물속에서 건져 올리시면서 하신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했느냐?
믿음이 적을 때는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적을 때는 불신 속에 쌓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적을 때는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믿음, 큰 믿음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한 번은 저희 내적치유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는데 한 엄마가 나와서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이분이 삼십 대 중반 정도 되신 분이셨는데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그 아파트가 옛날에 이 복도식 아파트에서 이분이 살고 계셨다고 합니다. 칠 층에 살고 계셨던 분이셨습니다. 근데 두 아이를 두고 있었는데 아, 마침 그 아파트 관리 사무실에 가가지고 뭘 좀 정리를 좀 하고 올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금방 나갔다 올 테니까 너희는 형하고 같이 여기 있어 하니까 두 아이가 떼를 쓰면서 엄마 같이 가자고 막 그래도 그 아이들을 강제로 떼어놓고 이제 엄마가 나와서 아파트 관리실에 가가지고 이제 일을 처리를 하고 집을 향해서 이렇게 오고 있는데 보니까 저기서 엄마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큰아이가 그 아파트 칠 층에서 그 복도식 아파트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이렇게 벽이 있죠. 거기를 이렇게 내다보면서 저 멀리서 엄마가 오니까 엄마 하고 막 소리를 친 겁니다. 이게 보니까 위험하잖아요. 그냥 엄마가 들어가 들어가 하는데 아이가 푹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칠 층에서 아이가 떨어져가지고 엄마가 보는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엄마는 살 수가 없었습니다. 먹을 수도 없고 잘 수도 없고 이렇게 그분이 고백을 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저는 길거리를, 차가 다니는 거리를 막 다녔어요. 어떤 차가 와가지고 나를 뒤에서 이렇게 밀어가지고 나를 좀 죽여버렸으면 나도 죽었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 때문에 찾길을 내가 다녔지만은 내가 어떤 차도 나를 치지는 않았어요. 나는 살고 싶지 않았어요. 너무 절망 속에서 이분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과정 속에 그 교회 사모님께서 이분을 저희 세미나에 보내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세미나 둘째 날 저녁에 저희가 성찬식을 갖고 또 순장님들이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이렇게 안아주는 시간이 있는데요. 근데 이분이 이제 이렇게 서가지고 어떤 분이 다가와서 나를 이제 안아주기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렇게 다가오는데 그분이 예수님으로 다 이렇게 바뀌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다가오고 계시더랍니다. 근데 그 예수님 손 옆에 아이를 하나 이렇게 손잡고 오는데 그 아이가 자기 아들이었더랍니다.
자기 아들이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자기에게 다가오는 모습이 너무너무 생생하게 이렇게 눈으로 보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와가지고 자기를 이렇게 꼭 끌어안아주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데 또 자기 아이가 엄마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엄마 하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돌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생생하게 이미지화 되어가지고 이분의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막 통곡이 터져 나오면서 내가 잘못하고 내가 아이들을 챙기지 못해서 내가 아이를 죽인 것이 아닌가 하는 그 무서운 죄책감과 정죄감 속에서 죽어가고 있었는데, 아, 우리 아이를 주님 품에 갔구나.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구나. 그것을 이분이 너무나 깊이 체험하고서 이분이 그 모든 죽음 같은 고통 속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마지막 세미나 끝나는 시간에 나와서 이 간증을 했는데, 이제 나중에 제가 소식을 들으니까 그분이 아이를 다시 하나 또 낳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서 건강하게 그분이 살고 있는 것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파도가 몰려오고 인생의 풍랑이 몰려오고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과 고난이 여러분에게 몰려올 때 여러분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주님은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셔서 여러분의 그 고난과 역경의 풍랑까지도 합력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작품을 만드시고 선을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이 당당하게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우리에게 다가오는 현실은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습니다. 이게 어떤 동화 속에 있는 얘기가 아니고 소설 속에 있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내가 지금 부딪히고 있는 이게 현실이고 사실이기 때문에 이게 두렵고 이게 우리를 주저앉게 만드는 절망 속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은 여호수아 오 장과 육 장을 보시면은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이 사실로 인해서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성경에 보니까 녹았고 정신을 잃을 정도였습니다. 여리고성의 문은 굳게 닫혀 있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현실이기 때문에 이게 두렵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시면은 그 유명한 가나안 정탐 열두 명에 대한 역사적인 사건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너희가 그 가나안을 정복하고 거기서 너희가 복을 누릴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지만은 그 말씀과는 달리 현실은 너무나 암담했습니다. 네피림의 후예들이 가나안 족속으로 있었고 그 가나안의 족속들과 이스라엘 민족들을 비교해 보니까 우리는 메뚜기처럼 그렇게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두 명이 정탐을 하고 모든 국민들 앞에서 보고 대회를 열었을 때 열 명이 구체적으로 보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갔던 이 가나안 땅은 감히 우리가 넘볼 수 없는 땅이다. 그리고 감히 거기에 있는 그 거인들, 그 네피림의 후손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메뚜기처럼 연약한 존재다. 감히 우리는 그곳을 들어갈 수가 없다. 여러분, 그 보고는 사실이었습니다. 정확한 사실을 사실대로 보고를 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곡하면서 밤새도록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이 이제 강단에 올라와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열 분의 보고는 사실입니다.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봤던 현실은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현실은 너무나 강하고 암담하고 무섭고 두렵고 죽을 것 같지만은 이 현실보다, 이 사실보다 더 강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이 가나안 땅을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믿음으로 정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와 현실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호수아 갈렙을 중심으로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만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가 있었고, 정탐꾼 열 명을 비롯해서 불신 속에 쌓여있던 그 모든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 마지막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풍랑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주님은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십니다. 반드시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현실 속에 주님은 개입하십니다. 자, 거기서 우리는 믿음의 눈을 떠야 됩니다. 믿음의 귀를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들을 수 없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들려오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을 전진해 가야 됩니다. 거기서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기독교를 한마디 단어로 요약한다면 그것은 성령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거듭날 수가 있었고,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보호자로 또 나의 아버지로 목자로 우리가 인식할 수가 있었고, 성령의 역사로 이 세상의 힘과 능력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할 수 없는 모든 영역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거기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것은 반드시 어떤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거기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과 믿음이라는 것, 이 말씀과 믿음의 역사가 있을 때 거기서만 성령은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저희가 내적 치유 세미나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진행하는 과정이 이 쓴뿌리와 용서라는 과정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내 마음에 품고 있고 원망하고 있고 미워하고 있고 분노에 묶여 있고 원한 맺힌 감정에 사로잡혀 있으면 그 상대방이 죽는 게 아니고 내가 먼저 죽습니다. 내가 먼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고, 너의 원수 갚는 것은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갚을 테니까 너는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용서를 의지적으로 해야 되겠는데 감정이 안 따라갑니다. 내 안에 그 사람을 생각하면 좀 측은한 마음, 궁일한 마음, 용서하고 싶은 마음, 좀 가련한 마음, 그런 마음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만 생각하면 속에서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막 화가 치밀어 오르고, 그 사람은 그냥 생각만 하면은 이 사람 언제 망하는가 언제 안 죽는가 이런 생각만 하게 되고, 도저히 이 마음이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느낌이 없기 때문에, 감정이 안 생기기 때문에 제가 용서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감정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느낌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느낌과 감정은 따라가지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용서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용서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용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내 안에 깊이 박혀있는 쓴뿌리를 확 뽑아내는 것입니다. 이게 내적 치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하고 나면은 이게 믿음으로 용서를 했지만 용서를 선포하고 용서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상하게 내 마음속에 고요함이 찾아들기 시작합니다. 깊은 쉼이 있고 깊은 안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노가 점점 점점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모든 삶에 있어서 내가 갖고 있는 능력과 가능성과 내가 갖고 있는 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에는 성령이 역사할 이유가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내 힘으로 안 되는 것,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내 힘으로 헤쳐갈 수 없는 풍랑과 파도가 몰려올 때마다 거기는 반드시 성령의 능력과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그릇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믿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눈뜨기를 원합니다. 눈뜰 것을 믿습니다. 내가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 말씀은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을 때 거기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을 베풀어 내십니다. 제가 늘 엠아디처럼 외치는 메시지 하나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실패했다기보다는 위대한 일을 믿음으로 해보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모든 성공, 모든 실패, 그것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으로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했던 그 모든 일이 실패했던 성공했던 그 모든 것은 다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무엇을 결정하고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믿음으로 말을 하고 믿음으로 선포했을 때 그 마지막 결과는 그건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전화를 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근데 전화는 하긴 해야 되겠는데 어려워요. 그럴 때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실패했다기보다는 위대한 일을 믿음으로 해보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다. 믿음으로 전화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 누군가를 사랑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냐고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안 되니까 내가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내 능력으로 안 되니까, 나에게는 아가페라는 사랑이 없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누군가를 사랑을 해버릴 때 그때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이 사랑이라는 능력이 내 이웃에게 흘러나가게 된다고요. 여러분, 다시 따라서 해보십시다. 나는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실패했다기보다는 위대한 일을 믿음으로 해보고 믿음으로 해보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긴다.
물이 나오지 않는 우물을 계속 파지 말고, 한 우물을 계속 파지 말고 다른 우물을 믿음으로 파기 시작해야 된다고요. 믿음으로 문을 두들기기 시작해야 된다고요. 믿음으로 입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문을 두들기고, 믿음으로 발로 찾아가고, 여러분 믿음으로 해야 된다고요. 그것이 오늘 청주 주님의 교회 이십삼 주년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다 믿음의 주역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먼 훗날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기록하기를 아무개 청주 주님의 교회 장로는 믿음으로 결혼했고, 믿음으로 사업했고, 믿음으로 길을 걸었고, 믿음으로 우물을 팠고, 그분의 삶은 믿음의 삶이었다. 청주 주님의 교회 아무개 권사님은 믿음으로 사업을 했고, 믿음으로 구멍가게를 했고, 믿음으로 그런 이웃을 도왔고, 믿음으로 자식들을 키워냈고, 이렇게 앞으로 앞에 붙어있는 용어가 전부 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했다. 여러분, 사랑이 흘러가지 않고 정이 흘러가지 않고 마음이 흘러가지 않는 이웃들이 내 곁에 있을 때, 특별히 내 가족들이 있을 때, 여러분 정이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보고도 싶지 않고 그냥 곁에 같이 살고 싶지도 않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사랑해야 되겠다. 믿음으로 미운 놈에게 떡 한 개 더 주는 것처럼 내가 믿음으로 밥도 먹여야 되겠다. 믿음으로 내가 챙겨야 되겠다. 이럴 때 여러분 그곳이 작은 천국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먼 훗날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한마디 문장을 만드신다고 한다면은, 주서택 목사님은 믿음으로 결혼했고, 믿음으로 씨씨센터를 세웠고, 믿음으로 내적 치유 사역을 전개했고, 믿음으로 청주 주님의 교회를 개척했고, 그분은 믿음으로 이 세상을 떠났다. 이 말 한마디를 여러분 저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다 보니까 콩깍지가 비바람에 으스러지듯이 내 몸의 기능들은 점점 약해진다고요. 그러나 내 안에 있는 콩 알맹이는 더 단단해진 것처럼 내 영혼은 더 젊어지고 더 믿음으로 역사되고 더 믿음으로 일어나야 되겠다는 이런 간절한 마음들이 제 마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 온 교회 성도들이 다 믿음의 주역이 돼서 정말 이 청주 주님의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믿음의 기적과 믿음의 역사를 이뤄내는 그런 현장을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